말씀으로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상처로 인한 반응에서 일어난 한 사람의 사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사람은 식사를 같이 하자고 하거나 혹은 자기의 집에 초청했을 때 상대가 거절하면 심한 분노를 느꼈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는 본인이 왜 이런 분노가 생기는가 해서 그는 전문 상담가를 찾아갔습니다. 상담가는 김 씨에게 어느 때에 비정상적으로 그러한 행동들이 돌출되느냐 물었습니다. 그럴 때 김 씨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타인이 자신을 거절할 때 분노가 일어난다고 말했습니다. 자신이 분노를 더 크게 하도록 한 과거의 사건이 있다고 또 그는 말하기 시작했습니다. 그 이유를 말하면서 초등학교 때 그의 부모인 척추장애인이었던 그 아버지가 학교에 오면 그는 피해 다녔다고 합니다. 그 이유는 아버지 때문에, 그 아버지의 외모 때문에 따돌림을 당할 것을 그는 두려워했기 때문이라고 말했습니다. 또한 친구에게 따돌림 받지 않으려고 밝은 모습을 보여주었고 친구에게 한심을 받으려고 재미있는 이야기를 마음껏 이야기했다고 합니다. 근데 김씨 사람의 주변에는 언제나 친구들이 모였고 외적으로 그는 인기 많은 친구로 그는 친구들에게 보여졌습니다. 그러나 그에게 두려움이 있었는데 바로 아버지 때문에 그가 친구로부터 어쩌면 언제 떠날지 모른다는 두려움이 그 마음속에 항상 자리 잡고 있었습니다. 결국 이러한 두려움이 자신을 거절하는 사람이나 상황에 직면하게 되면 비정상적으로 그는 반응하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혹시 우리들 가운데도 이러한 비슷한 환경은 있지 않습니까? 창세기 4장 23절에서 가인의 후예인 라멕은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아다와 실라여, 내 목소리를 들으라. 라멕의 아내들이여, 나의 상처로 말미암아 내가 사람을 죽였고 나의 상함으로 말미암아 소년을 죽였도다. 라멕은 자신의 상처 때문에 많은 사람들을 죽였다고 말합니다. 상처가 얼마나 컸으면 그 상처로 인해서 다른 사람을 죽이게 되었을까요? 상처가 자신과 타인을 불행하게 만든다는 것입니다. 사람의 마음에는 상처는 부정적인 생각과 자존감을 낮게 만들게 됩니다.
부정적인 생각은 부정적인 또한 감정을 만들게 됩니다. 그것은 하루아침에 만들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계속적인 그 환경에서 만들어지고 듣고 보고 자라다 보니 결국에는 죄책감과 두려움, 수치감, 불안한 감이 그 예인데 그것이 조금씩 싹트게 되어서 그것이 인격에 영향을 받고 그것은 후에 상처로 남는다는 것입니다. 상처가 생기면 사람의 성격이 삐뚤어지기도 하고 그 인격이 망가지기도 합니다. 또 쉽게 분노하거나 쉽게 좌절하거나 지속적인 불안, 불신, 우울감이 생겨납니다. 그래서 정작 마음의 문을 열어야 할 때는 마음의 문을 닫고 누군가를 사랑해야 할 때에 사랑할 힘이 없게 된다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에 보면 히브리서 저자는 초대 교회 성도들에게 신앙생활을 하는 것이 어떤 것인지를 분명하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15절 우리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너희는 하나님의 은혜에 이르지 못하는 자가 없도록 하고 또 쓴뿌리가 나서 괴롭게 하여 많은 사람이 이로 말미암아 더럽게 되지 않게 하며. 마음의 쓴뿌리, 즉 죽음, 즉 마음의 상처가 신앙생활의 걸림돌이 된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 상처를 가진 사람은 자신을 스스로 괴롭히고 가까운 사람에게 또한 악영향을 끼치게 됩니다. 또 상처 때문에 모든 사람과 더불어 화평하는 것을 깨트린다는 것입니다. 게다가 하나님의 은혜의 통로가 막히게 된다는 것입니다. 결국 상처로 인해 타인과 친밀감을 맺지 못하게 하여 궁극적으로 하나님과의 친밀한 관계를 맺지 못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일상생활을 하면서 누군가 좋아 보이지 않으면 너 상처 입었니? 이렇게 말을 합니다. 문제는 이런 상처가 누구에게나 다 있다는 것입니다. 모든 사람의 몸에는 암세포를 다 가지고 있다고 합니다. 하지만 그것을 이겨낼 수 있는 스트레스 저항지수, 그리고 건강한 몸관리, 음식관리, 그리고 믿음 생활을 잘하게 되면 우리는 그것에 영향받지 않고 이겨내며 생활을 잘 해낼 수 있다는 것입니다. 크기의 정도만 다르지 모든 사람에게 상처가 있어 사람들의 행복을 빼앗아갈 수 있다는 것입니다. 또 감정이나 정서를 왜곡하여 성인 아이와 같은 모습을 드러내기도 합니다. 어른이지만 아주 유치한 행동, 유치한 말을 하게 됩니다. 상처는 멀리서 받지 않습니다. 가장 가까운 우리 가족으로부터 시작된다는 것입니다. 또 환난이 지속되어도 상처를 받고 앞길이 열리지 않아도 우리는 상처를 받고 또한 남이 나보다 잘 되는 것을 보면 우리는 또 상처를 받게 됩니다.
그러나 그 상처를 깨닫고 인정하는 순간 우리는 그 상처에서 치유받게 된다는 것입니다. 상처가 치유되면 내면의 평강을 누리고 성령의 의지에 따라갈 수 있는 우리는 자유함을 누리게 된다는 것입니다. 추석 연휴를 보내시고 행여나 이런저런 상처로 혹시 이 자리에 계시는 분들은 없습니까? 우리 하나님께서 오늘 그 상처들을 이 새벽에 말씀을 통해서 깨끗이 치료하실 줄로 믿습니다. 그러면 그 상처를 극복하기 위해서 첫 번째는요, 받은 상처를 하나님께 맡겨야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오랜 세월이 흘러도 그때 그 아픔을 허락한 사건과 그 상처를 준 사람을 평상시에는 떠오르지 않다가 어떠한 상황이 우리에게 맞물릴 때, 그 상황이 일치될 때 우리는 그때 그 상처가 다시 한번 살아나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렇기에 내 힘으로 우리는 그 상처를 이겨낼 수가 없습니다. 우리는 그 아픔과 상처를 다 하나님께 맡겨내는 것입니다. 이 믿음으로 살면 하나님이 우리의 상처를 걷어가시고 또한 우리의 상처가 치유된다는 것입니다. 다윗은 국가의 영웅이었고 왕에게 충직한 부하였지만 시기심이 발동한 사울 왕 때문에 잘못도 없이 들로 산으로 도망다닌 사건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심지어 이방 나라로 피신하여 정신병자인 체하며 목숨을 유지하기도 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원수인 사울을 캄캄한 동굴에서 손만 뻗으면 죽일 수가 있었습니다. 절호의 기회가 온 것입니다. 부하들이 죽이자고 했지만 다윗은 하나님이 기름 부으신 종이기에 건드릴 수 없다며 사울을 틀끝도 건들지 않았습니다. 어떻게 해서 이런 자비와 긍휼을 보일 수 있었느냐? 바로 다윗은 상처가 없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화가 나고 억울할 때마다 사울을 향해 원수 갚는 일을 바로 하나님께 맡겼다는 것입니다. 사울에게 상처를 가장 많이 받았을 뻔했던 시기에 다윗은 이렇게 고백합니다. 시편 54편 1편입니다. 하나님이여, 주의 이름으로 나를 구원하시고 주의 힘으로 나를 변호하소서. 4절 말씀도 읽겠습니다. 주께서는 내 생명을 붙들어 주시는 이시니이다. 다윗은 자신이 직접 심판하려고 하지 않았고 오직 원수 갚는 일을 하나님께 맡겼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는 원수에게 초월하는 감정을 가질 수 있었습니다. 훗날 사울이 죽었을 때 다윗은 진심으로 슬퍼했다고 나옵니다. 상처 있는 자는 원수를 향해 진심으로 슬퍼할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다윗은 달랐음을 성경은 보여주고 있습니다. 여기에 신앙으로 모든 아픔을 이겨내고 극복해낸 다윗은 바로 승리의 주역자가 되었습니다.
내가 상처를 해결하려고 내가 원수 갚으려 했다가는 그 상처가 더 깊이 나에게 몰려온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더 불행해집니다. 다윗처럼 이렇게 하나님께 상처를 다 맡길 때 그 마음이 가벼워지고 상처가 사라지고 마음의 평화와 기쁨, 소망이 찾아온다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주님은 죄 없이 십자가에 매달려 사람들로부터 억울한 모욕, 멸시천대, 조롱을 당하셨습니다. 채찍에 맞고 창으로 찔리고 못에 박히는 육체적, 정신적 고통을 받으셨습니다. 그러나 주님은 마지막에 아버지여 내 영혼을 주님께 맡깁니다 하시며 숨지셨습니다. 여기엔 주님의 상처와 아픔 등도 다 하나님께 맡겼다는 뜻이 있습니다. 어떤 사람은 말합니다. 주님은 신성을 가지셨기에 그 고통을 느끼지 않으셨다고 말합니다. 아닙니다. 주님은 인성을 가지셔서 똑같이 우리와 같이 함께 이 땅에 사시면서 아픔과 고통 함께 겪으셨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주님은 마지막 힘들 때에 그 모든 것을 하나님께 맡기셨다는 것입니다. 그것을 우리가 잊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그 깊은 고통의 시간을 지날 때 주님은 평안과 기쁨 속에서 다시 부활하실 수 있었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하나님께 우리의 상처를 다 맡기면 하나님이 그 상처를 걷어가시고 우리에게 평안을 주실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다윗처럼 예수님처럼 상처를 준 자를 다 하나님께 맡기기를 원합니다. 상처받은 일로 인하여 증오하거나 심판하려고 하지 말고 다 하나님께 맡기시는 믿음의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상처를 극복하기 위해서 두 번째는요, 하나님이 더 좋은 것을 주실 것을 믿는 것입니다. 그러면 상처를 밀어내고 남은 상처마저 다 녹아버린다는 것입니다. 사람은 손해를 보았다든지 명예가 실추되었다든지 억울한 일을 당했다든지 하는 것이 기억에 간직되면 그 상처가 굳어져서 결국은 트라우마가 된다는 것입니다. 남이 나보다 잘 되어도 상처가 되고 나보다 앞서가도 상처가 된다고 합니다. 이런 상처는 내 삶의 환경이 힘들면 힘들수록 더 심화된다고 합니다. 그런데 훗날 아주 기쁘고 행복한 일들, 궁극적인 승리가 내게 주어질 것을 확신을 차서 그것을 믿음으로 갖게 되면 그 상처는 사라지게 된다고 합니다. 그러면 치유됩니다. 여기에 믿음으로 인한 축복이 있다는 것입니다. 다시 한번 우리 다윗을 볼 때에 그는 아들 압살롬이 반역하여 아버지 다윗을 죽이고 왕권을 찬탈하려고 하지만 다윗은 신하 몇 사람과 급히 그 왕궁을 빠져나오는 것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이때 다윗의 모습을 한번 떠올려 보십시오. 얼마나 부끄럽고 얼마나 처참하며 얼마나 그 상처가 깊었겠습니까? 그런데 놀라운 사실은 다윗은 이러한 상황에도 마음이 약하지 않았고 상처도 받지 않았다고 합니다. 그 이유가 뭐냐? 바로 하나님이 자신을 도와 궁극적으로 이기게 하실 것을 그는 확신했기 때문에 그렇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아들에게 쫓겨다니던 가장 어려운 시절에 시편 28편 6절 7절에 다윗은 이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여호와를 찬송하며 내 간구하는 소리를 들으심이로다. 여호와는 나의 힘과 나의 방패이시니 내 마음이 그를 의지하여 도움을 얻었도다. 그러므로 내 마음이 크게 기뻐하며 내 노래로 그를 찬송하리로다. 완전한 승리로 인한 기쁨의 표현이었습니다. 인생이 가장 캄캄한 시절에도 자신이 승리할 것이라는 확신에 찬 믿음 때문에 오히려 그 다윗은 하나님을 찬양할 수가 있었다는 것입니다. 다윗은 믿음대로 결국은 믿음대로 그 왕권을 다시 회복할 수 있었습니다. 왕권이 이전보다 더 강해졌고 원수들은 다 패배했습니다. 사람들은 보통 어려움을 겪으면 금방 상처를 받게 됩니다. 손해본 것, 잃어버린 것만 생각하면 상처가 트라우마가 됩니다. 하지만 다윗은 하나님이 더 좋은 것을 주실 것이라 믿으니 상처받지 않았으며 결국 믿음으로 이겨냈다는 것입니다. 여러 상처가 쓴뿌리로 자리 잡으려고 할 때 나를 축복하신 하나님을 바라보시기를 바랍니다. 받은 상처에 몰입하지 말고 우울해하지 말고 장차 나를 축복하실 그 하나님의 은총을 믿음으로 바라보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더 좋은 것을 주실 것이라는 축복을 믿기 시작할 때 그 쓴뿌리가 녹아버리기 시작한다는 것을 믿으시는 이 새벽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마지막 세 번째입니다. 상처를 극복하기 위해서는 하나님의 품에 안기는 것입니다. 상처를 가지고만 있지 말고 하나님이 상처난 내 마음을 만져달라고 하나님께 직접 아뢰며 하나님의 품에 안기는 것입니다. 그러면 살아계신 하나님의 인격이신 하나님은 반드시 반응하십니다. 오늘 16절 말씀을 보니 한 그릇 음식으로 장자의 명분을 판 에서 이야기가 짧게 나옵니다. 에서의 동생 야곱은 형에게 돌아올 장자의 축복을 아버지를 속이며 팥죽 한 그릇에 빼앗아 간 것을 우리는 익히 알고 있습니다. 동생에게 속은 에서는 후회의 눈물을 흘렸지만 소용이 없자 분함을 삭히지 못하고 동생을 죽이려고 했습니다. 하지만 야곱은 형의 진노가 무서워 외삼촌 라반의 집으로 도망갔습니다.
야곱은 그곳에서 20년을 지내고 큰 부를 이루고 대가족을 이루어 형이 이제는 용서하겠지 확신하며 고향으로 돌아갑니다. 동생이 돌아온다는 소식에 형은 옛날 일이 생각났고 군사 400명을 이끌고 야곱을 죽이려고 달려갑니다. 아직도 20년 전의 사건의 상처를 드러내고 있습니다. 야곱은 이 사실을 알고 가족들을 앞서 보내며 그는 얍복강가에서 홀로 남았습니다. 그곳에서 하나님께서 응답하실 때까지 목숨 걸고 기도합니다. 하나님이 당신이 오늘 응답하지 않으면 우리는 모두 죽습니다. 내게 응답하시기 전까지 내가 이곳을 떠나지 않겠습니다. 온 마음을 다해 기도하는 야곱의 모습이 나옵니다. 그럴 때 에서가 오기 시작합니다. 그런데 분노로 가득 찼던 에서의 마음이 바뀌기 시작한 것을 우리는 볼 수가 있습니다. 마침내 동생을 보는 순간 원망과 증오보단 사랑의 마음이 솟아나 동생에게 다가가 동생을 부둥켜 안고 울면서 사랑을 표현합니다. 어느덧 바위처럼 굳었던 그의 상처가 눈처럼 녹아내렸습니다. 화해하고 부둥켜 울며 용서하는 동안 그 모든 아픔과 상처가 사라졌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동생을 진심으로 받아들였습니다. 이때 아버지 이삭의 마음이 어땠을까요? 성경은 증언하길 형제가 화해를 하고 난 뒤에 아버지 이삭은 180세까지 오랫동안 행복하게 살았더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아마도 그들의 하늘의 평화와 행복을 그들은 누렸을 것입니다. 상처를 제거한 사람은 평화와 행복의 주인공이 되었고 그 주변 사람조차도 행복을 누리는 자가 되는 것을 우리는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상처가 치료되지 않은 사람은 그 감정이 터질지 모르는 시한폭탄처럼 불안합니다. 그러나 기도하면 그 상처도 녹아지고 바로 하나님께서 역사하신다는 것입니다. 지금도 하나님은 우리의 상처를 치유하시기를 원하십니다. 하나님 앞에서 정직하게 고백하시길 원하십니다. 하나님, 제게도 제 힘으로 어찌할 수 없는 마음의 상처가 있습니다. 에스처럼 트라우마가 빠져나가도록 도와주십시오 하는 이 기도가 오늘 이 새벽에 우리 가운데 있기를 소망합니다. 이렇게 기도하면서 하나님의 응답하심을 통해 상처로부터 우리가 자유해졌으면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어제 저녁에 담임 목사님께서 이 강단에서 기도에 관한 말씀을 선포하셨습니다. 우리가 참으로 많이 들었고 또 우리 교회에서 어느 누구보다도 목사님께서 기도에 대한 말씀들을 많이 하셨습니다. 그런데 어제 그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는 어떤 울림들이 있으셨습니까?
될 때까지 뚫는 기도, 될 때까지 기도하다 보면 기도의 근육이 생겨나서 결국은 그것이 우리의 습관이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기도의 근육은 자라고 있습니까? 그리고 우리의 기도의 습관이 되어지고 있습니까? 우리가 기도가 되어지면 어느 순간 그 상처가 우리의 감사로 바뀔 줄로 믿습니다. 주님께 내 마음을 어루만져 달라고 우리가 더 절박하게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지 않으면 그 문제는 그대로 남아있고 해결되지 않습니다. 기도할 때 우리 하나님은 치료의 하나님이 되십니다. 마음속의 모든 억울함, 분함, 좌절 다 거두어 가십니다. 그리고 새 마음을 창조하여 주십니다. 그러면 주신 말씀과 기도로서 우리의 상처는 모두 회복될 줄로 믿습니다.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결국 우리의 상처를 다 치료하는 것이 우리에게 유익이 되고 그것이 또 하나님의 뜻이기도 합니다. 우리 마지막 히브리서 12장 14절 말씀을 읽고 오늘 말씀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모든 사람과 더불어 화평함과 거룩함을 따르라. 이것이 없이는 아무도 주를 보지 못하리라. 아멘. 우리 오늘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을 기억하시면서.